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전 목사 사랑제일교회 오백억에 대한 어, 그 기자회견, 어, 해명하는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어제. 어, 거기에 대해서 전광훈 목사와 평화나무, Jtbc, 김정은, 뭐 그 외에 어, 어떤 그 반응에 대한 그 모습들, 그 비교 평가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것이 어, 우리가 오늘 그 이 언론과 또 교회 측과 전 목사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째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뭐 조폭보다도 더한 전광훈 뭐 이런 말까지도 나오고 하는데 지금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에, 이 문제를 두고 이 무슨 합의점을 다 찾아가는 마당에 있는데 에, 언론이 나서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우선 우리 봐야 될 게요. 사랑제일교회 측에서 뭐 특별한 언론기관이 우호적인 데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이렇게 그 조중동 여러 군데 해명을 위한 어 그런 그 이제 이 선전문을 내었습니다. 그 해명문을 이렇게 냈는데요. 제목이 사랑제일교회 해체 역사적인 진실, 이렇게 이제 이게 종합적으로 어 이런 이제 해명서를 내었는데요. 사, 사랑제일교회 사태는 근본적으로 이제 모든 것을 종합한 말 같습니다. 박원순 좌파와 정부의 에, 이 문정부 쪽이었죠. 기독교 탄압 사기극입니다 하는 결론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때 박원순 때 이제 이게 뭐 평가를 갖고 나왔기 때문에요. 박원순이 서울시장에 당선되자 김용민을 앞세워서 평화나무 단체를 만들어 문정권이 해유되지 않고 저항하는 교회, 특히 사랑제일교회를 무차별 탄압한 사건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죠. 피해 쪽에서는요. 자, 그리고 목사를 죽이려고 박원순은 이제 평화나무를 앞세워서 문체부의 한기총 해산을 시도한 적도 어, 있었다. 그러니까 그때 실패, 저항에 맡겨서 실패하였다. 이제 이런 그 어, 역사적인 그런 이제 일들이 있어 왔습니다. 이 사랑제일교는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설립된 장위지역 최초로 설립된 건물로서 알박기는 성립될 여지가 없다. 이 말도 맞죠. 그리고 팔십사억 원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평가 회사를 지정하여 일으킨 조작극이다. 이거는 이제 서울시가 일방적으로 전 이 쪽의 평가원을 같이 원래 넣게 돼 있는데 안 넣고 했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불합리한 것이 사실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너무 이제 어 이것은 팔십사억 원 헌법이 보장하는 정당 보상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 싸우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거. 그래서 교회는 지금 그렇게 말이 많다면 조합이 원할 경우 언제든지 합의를 원천 무효하겠다, 하겠다. 이래서 저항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어, 조합이 본 어, 자세로 돌아와서 오백 원에 합의하였다. 맞는 말이죠. 이게 이제 어, 이렇게 결과적으로 됐는데, 자, 이것을 이제 제이티비씨가 제일 먼저 좀 악의적으로 보도를 이걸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거기에 대해서 에, 여기에 이제 어, 제, 제목이 제이티비씨 악의적 보도 쟁점 어, 해가지고 이성희 변호사가 특히 강조하는 것은 그때 이제 합의 조합을 그 제이티비씨가 보도를 할 당시만 해도 이 조합원이 이게 합의를 다 보고 어, 조합이 사과 내용까지도 합의를 했다는 겁니다. 사과를 하겠다고. 어, 그렇게까지 했는데 여기 이제 첫째, 둘째, 셋째 뭐 해가지고 넷째까지 이렇게 에, 뭐 얼마를 어, 일 차를 드리, 주고 얼마를 나중에는 주겠다 이런 것까지 다 하고 에, 이 여, 명도 집행을 하는 과정에서 의도치 않게 사랑제일교회 측과 교인분들에게 어, 인적, 물질적, 정신적 피해를 입힌 오랫동안 이런 것을 이제 사랑제일교회 명예를 훼손한 것에 대한 시, 진심으로 사과를 깊이 사과드립니다. 이런 내용을 넣기로 했다 이 말입니다. 예, 그 앞에도 조금 보면은요, 이게 이제 그래서 이 장위 십구 역 어, 이렇게 서로의 다른 입장에서 사랑제일교회 본의 아니게 누를 끼친 점에 사과를 드립니다. 이런 것을 조중동 그 메이저 신문에들 다 내기로 했는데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이것은 이제 에, 조합 측 총회를 할 때 약간의 저항 문제가 있지 않겠나. 그리고 조합장 되는 그, 어, 장, 어, 그 회장이 전 목사님 와서 아주 정중하게 어, 이것은 조금 좀 배려해달라. 자, 무릎을 꿇고 빌다시피 했다는 겁니다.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양보를 좀 해준 상태인데 아직은 이것이 제가 전화를 해보니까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어, 주장을 계속하면 이것도 문제가 앞으로 될 수 있는 이 효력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죽은 것이 아니고. 자, 이렇게까지 되어진 상황에 에, 너무도 이제 교회 뭐 소문이 안 좋을 수도 있고 해명을 안 해도 되는데 뭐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많은 데가 넘어갑니다. 교회든 어디든 어, 뭐 합의를 보면은. 근데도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하고 좋은 이제 나쁜 사람이 아니다. 이것은 불합리한 것이 아니다. 부정이 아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예, 이런 것을 하는데 이성희 변호사님이 여기에 그 건축법상 주차장이 오백억에 관해서 왜 이렇게 오백억에서 물러서지 않을 수밖에 없었느냐.
주차장 설치 기준 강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에, 여기가 이제 있는데 일반 사람들이나 언론들은 이거를 지금 주장을 하질 않습니다. 요 부분이 주차시설이 너무 강화가 돼가지고 그 교인 삼, 삼, 사천 명이 그 주차를 대려고 그러면은 이게 이제 지하 삼 층 아니면 사천 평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전 목사님의 설명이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해서 그 고등법원에서도 이것을 인정해 줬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주차시설을 해야 되는데 그걸 건물을 지어야 된다 이 말이죠. 예. 자, 그러고 나서 어, 여기에 에, 이 백, 에, 여기 이제 어, 이렇게 제이티비씨는 이거 아주 이제 또다시 그 앞전에도 좀 불리하고 악의적으로 어, 가장 먼저 보도를 한 것이 제이티비씨인데 또다시 이번에 기자회견을 하고 난 것에 머리채를 잡았다. 이 못된 애. 여기 제목 보십시오. 예, 제목을 여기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기사를 쓰면 안 됩니다. 이것은 제이티비씨가 아주 이게 악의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를 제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 못된 애 기자 머리채까지 잡은 전광훈 신도들.
왜 번번이 법을 무시하시는지 이에 대한 답변
자,
아니
부탁드리고요.
이게 제이티비씨 기자가 아니고 김용민 측의 기자 전, 어, 전지현이라는 여자, 아주 당돌한 여자, 며칠 전에 고소까지 하고 칠십육 번이나 고발을 한 측의 기자가 나왔습니다. 그 이걸 받아주었단 말이죠. 받아주면서 그러면 해, 말을 해봐라. 마이크까지 줬습니다. 자, 이렇게 했는데 이런 과정은 모르고 말하지 않고 머리채 잡았다. 전광훈 신도들 못되네. 이 말만 했다. 자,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변호사님께서는 이렇게 법을 무시하는 목사를 도우시는 것 부끄럽지 않으시는지 궁금합니다.
아니 조용해봐. 아니, 아니 한 가지만 물어봐.
그리고
질문만 하라고. 이
자, 입을 쉬지를 않고 질문을 하지 않고 계속적으로 그냥 속사포처럼 쏘아붙이고 있습니다.
못된 애네 이거 정신 나갔어. 질문만 하라니까 여기 방에 들어온 거야? 나가!
자, 이거는 너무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질문을 하라니까
질문을 안 하고 그냥 방해하고 파괴하기 위해서, 어, 선동하기 위해서 지금,
질문 안 하고 말이야. 방에 놓고 나자. 방해.
자, 변호사가 이런 목사를, 이런 목사를 그랬습니다. 목사님 했다가 또 목사를, 이거는요, 인격 모독도 보통이 아닙니다. 이런, 이런 기자, 이런 나쁜 기자는요, 이런 것을 옹호한다는 제이티비씨는 아주 나쁜 것이죠. 자, 조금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을 하는데 질문 안 하고 방해만 하고
집회 방해. 쫓아내.
욕 안 했습니다. 쫓아내라고 그러죠. 이거 질문 안 하고 방해하는데 누가, 아니, 고소를 칠십육 번이나 한 척의 사람이 왔는데 받아준 것만 해도 큰 배려지요. 큰 배려지요. 자, 그런데 자, 이거를 이제 보도를 합니다.
그러자 교회 관계자들이 이렇게 에워싸고 밖으로 끌고 나갑니다.
끌고 나간다.
급기야 이 뒤에 있던 한 여성이 기자의 머리를 잡고 흔들기까지 합니다.
이 과정에서 넘어지자 주변 사람들도
예, 이게 넘어진 것이 데리고 나간 게 넘어지자 또, 어, 머리를 끄댕이를 잡았다. 뭐 이런 쪽으로 이제 나쁜 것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 어느 전 목사님은 그 뒤에, 자, 앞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어, 건드리지 마라. 저 스스로 넘어지 갖고 또 뭐라고 할 수도 있다. 감정으로 욕을 하지 않고, 근데 어떤지 이 여, 여기 있는 교인이 너무 화가 나지요. 너무 화가 나니까 어, 데리고 나가면서 끌고 나간 게 아니고 이제 데리고 나간 거죠. 뭐 몸부림을 치니까 아주 젊었네요. 아, 이렇게 당돌한 사람이, 그것도 목사 밑에 있는 사람이 젊은 여자가 목사 하면서 어, 이런 목사 밑에 심부름이나 하고 있느냐, 변호사한테 이렇게 이런 거 모독을 하면 안 되지요. 이건, 이거는 어, 그리고 이제 머리를 누가 잡아, 여신도께서 머리를 안 잡아 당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되어진 거고요. 그러면 요거를 누가 받아서 이거를 이제 또, 어, Jtbc가 그렇게 에, 보도를 하니까 조폭 제일교회 헤세드, 어, 자, 헤세드, 어, 선교사 투라고 하는 이 사람이, 자, 아시죠? 이 조폭 제일교회 제목, 제목을 요렇게 잡아 올렸습니다. 요걸 그대로 올리면서 조폭 제일교회 전광훈, 권지연 기자가 불쌍할 정도, 좌파보다 더 악질이 된 전광훈교.
예의 없는 질문입니다.
예. 자, 자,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나갑니다. 자, 그러면은, 어, 실제 상황이 어떻게 되어졌는지, 자, 여기, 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그 상황이, 자, 전 목사님께서 기자회견을 전체를 다, 아, 이제 그 설명, 에, 그 앞부분 이제 메인 설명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자의 질문을 받는 시간입니다.
질문하실 분들은 네, 말씀하시죠.
첫 질문입니다.
아니, 좀 앞으로 나와서 안 들려서 그래. 마이크 좀, 와이어리스 마이크 갖다 드려. 네.
자, 마이크까지 갖다 드려라. 설명을 상세히 다 해주겠다.
아니, 소속사를 먼저 말해야지. 예의, 예의도
자, 소속사를 밝히지를 않고 지금 김용민 측에서 온 줄을 지금 인식을 못하고 있습니다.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잘 아시는, 어, 이성희 변호사가 이제 그걸 알려주고자 합니다.
없어, 그렇게. 정말. 네. 그래, 그렇게 잔소리 했는데.
네, 더 탐사의 권지연 기자입니다.
어, 어, 어디라고요?
네. 아, 왜요, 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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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봐, 놔둬봐.
그 뭐 어떤 소속이라고 평화나무라고 분명히 하지 않고 뭐라고 지금 이거 지나가면서 속이는 듯 하지요.
괜찮아요.
평화나무에 좋아요.
평화나무 좋아, 좋아.
평화나무.
그걸 이제 이성희 변호사가 평화나무라는 거 알려줬습니다.
얘기 쭉 가라고 소속을 하고 이거 질서를 따르란 말이야.
해봐. 자, 자. 아니, 자, 평화나무 얘기해봐.
짧게 하라고.
평화나무, 평화나무?
네, 제가 이직을 해서 더 탐사 소속이고요. 권지연
이직을 해서 탐사 소속이라고 그러네요. <laughs> 이거야말로 정말 사람 우롱하는 것이죠. 예, 그렇게 해서 에, 틀린 것이 아니라고 하겠지만은 이 탐사 소속이 어딘지 모르지만 평화나무 소속에 지금까지 계속 고발하게 왔다는 걸 너무도 다 잘 알죠. 예, 이지연, 권지연 유명한 에, 예.
예, 말해봐요.
기자입니다. 네, 목사, 목사님께서는 헌법으로 통일을 하자고 하셨는데 왜 번번이 법을 무시하시는지 이에 대한 답변 부탁드리고요.
어. 아니, 내가 뭐,
변호사님께서는 이렇게 법을 무시하는 목사를 도우시는 것 부끄럽지
아니, 조용해봐.
변호사께서는 법을 무시하는 목사를 변호사님이라고 그랬나요? 이런 당돌한 사람이 있습니까? 이건 우리가 무슨 예의를 지킬 때 글을 쓸 때는 제삼자 측에 있을 때는 목사 이렇게 하지만은 사람 면전 앞에서는요 절대로 이렇게 하는 것은 이거는 예의가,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도 아니고요. 이 기자, 이건 완전히 이거는 기자도 이게 이런
아니, 아니, 한 가지만 물어봐.
않으시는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박원순 서울시장과
아니, 질, 질문만 하라고.
이 언성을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음성을 한번 보시면은 이게 예의가 맞습니까? 이거는 뭐 일반적으로 나쁘게 보면 미친 것이죠.
이 못된 애네, 이거 정신 나갔어. 질문만 하라니까, 평화나무. 여기 방에 들어온 거야?
지, 예, 질문하지 않고 방해하는 거죠.
나가!
의도가
질문을 하라니까 질문 안 하고 말이야. 방에 놓고 나졌어.
방해, 집회 방해.
쫓아내. 정신 나가.
이 집회 방해죄는 이건 분명히 법적으로 이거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쫓아내, 쫓아내. 평화나무? 양심이 있으면 이런데 오지를
이제 평화나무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전 목사님의 입장에서는 이, 이 사람들 때문에 칠십육 번 고발을 당하고 감옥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얼마든지 욕을 할 수 있고 얼굴을 붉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욕은 안 했어요.
말아야지. 어디라고 떠들어. 자, 좋아요.
양심이 있으면 오지를 말아야죠.
다음 기자들 질문하십시오. 다음 기자.
자, 그 다음에 마음을 추스리시고 다음 기자를 이제는 이렇게 또, 어, 이렇게 하시고, 어, 지금 찾고 있습니다.
다음 기자 질문하세요. 다음 기자.
네. 다음.
쟤는 거기 함부로 손대지 마. 쟤가 또 뒤로 나자빠져서 저 또 누가 때렸다 그래. 그러니까 아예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어, 전 목사님은 너무도, 어, 이게 경험이 많기 때문에 이 감정 조절을 잘 하시고 손을 대지 말라고 본인은 이렇게까지 말을 했을 때는 잘못이 없죠. 그 이제 화가 난 어떤 신도가 그랬으면은 그 문제를 삼든지 하고, 자, 이렇게 전 목사님은 손대지를 말라고 합니다.
뒤에 손대지 마. 조용히 나가게 놔두세요. 조용히 놔두세요. 쟤는 내가 기자회견 할 때마다 와서 난동을 부려.
예, 이 사이에 이제 그 나가, 데리고 나가는 가운데 막 화가 나니까 머리를 좀 잡아 당기는 것 같습니다.
아니, 조용히 나가, 조용히 나가. 저 바깥으로 조용히 나가.
너 간첩이 아니냐?
조용히.
이제 이런 식으로 했죠.
뭐 사진 찍고 뭐 개나발 떨고 앉았어.
<laughs>
하나 고발했어요. 근데 그게 다 무혐의가. 엠비씨 좋아요 일로 와서 질문하시자고. 네, 앞으로 나와서 질문. 질문해 주세요. 질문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평화나무 기자가 와서 이 자리를 난동을 부리고 있는데 평화나무는 나를 일흔여섯 개를 고발을 했습니다. 오늘도 또 고발하러 온 겁니다. 어제도 또 하나 고발했어요.
<laughs>
근데 그게 다 무혐의가 됐어요. 다.
주여.
그러면 더 이상 저 범죄 행위를 하지 말아야 될 텐데 오늘도 여기 분탕질하러 또 와가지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엠비씨 기자님 질문하십시오. 정신, 정, 정상적인 질문하십시오. 네. 와이어리스 마이크 갖다 줘봐.
자, 마이크까지 갖다 드리라.
네. 그렇죠.
아, 네.
네, 네, 말씀하시죠.
네, 엠비씨 황승규 피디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 예.
전 목사님은 감정 조절이며 참 그 이성적인 판단이며 용기며 그 정의며 대단한 분입니다.
어,
정말 훌륭한 분입니다. 예, 저희 같은 사람은 어림도 없습니다. 예, 이거는 뭐 이거는 정말 <laughs>
일반적으로 교회들이 어, 재개발 지역에서 많이 손해를 보고 나간 경우는 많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번 경우는 오백억이라는 사실 목사님은 적은 돈이라고 하지만 큰 보상을 받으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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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오백억에 대한 세부 근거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네. 아, 그, 그거의 첫 번째고, 그 첫 번째부터 대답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처음부터 오백억에
예, 이 오백억에 대한 오해가 제일 이제 모든 사람이 많은데 이거를 설명을 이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저 일반 모든 기자들이 다 이거를 듣고 자, 한쪽만 들면 전 목사가 나쁜 사람이라는 원체 많은 그, 어, 전례적으로 그렇게 정부 측에서 언론 측에서 해왔기 때문에 이 고질화되어 있는 편향이 많죠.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우리도 그 평가회사 자문을 받아서 오백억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교회를 여기 정해준 지역에다 건축을 하려면 이게 사천 평을 지어야 됩니다. 왜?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고등법원에서도 이미 판결 난 것인데 새로운 도시가 서게 되면 교회가 새로 지어지면 주차를 절대 못 돼요. 신도시가. 그러니까 주차장을 우리는 사 계층으로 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밑에. 그래서 안 그러면요, 주일날 예배 시간에 싸움부터요, 주민, 주민들하고 아파트 동네 안에다 차를 대놓고 예배 드리러 온단 말이야. 그러면 예배가 안 된다고요. 이걸 다 알고 고등법원에서도 새로운 교회를 재개발 속에 지어질 때는 충분한 주차 시설을 지어주라는 것이 이게 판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천 평을 요구했고 사천 평을 지을 때에 그때 들어가는 비용이 약 오백억입니다. 오백억. 그러니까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삼 년 동안 놀 수 없잖아요. 바깥에서 예배 드리고 하는 그 시설 비용, 이거는 바로 여기서 규례에서 말하는 그대로입니다. 이래서 정확하게 오백억을 말씀을 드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마지막에 뭐라고 말씀드립니까? 이것이 불합리하다? 언제든지 오라, 내가 해제시켜 줄 테니까 안 한다 이거야.
자, 아까 그 서,
우리는 당신들을 위해서 해줄 뿐이지 우리는 손해 봐가면서 해준다는 거지요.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우리 교회 이 자리에서 삼 년 동안 예배드리면 우리는 헌금을 천억 이상을 만들 수 있어요.
예, 예, 한쪽만 이야기를 들으면은, 어, 오해를 늘 사게 돼 있는데,
이런 것을 다 계산해서 하는 건데, 그리고 내가 더 이상 뭐라고 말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힘들면 아예 요 앞에 구지역 있거든요. 바로 옆에 붙은.
예,
어, 넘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비판들도 있더라고요.
네. 자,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교회는 선교하는 그 선교하는 방법이
네, 네.
예, 아까 그것이 좀 혁신적이고요.
꼭 교회에서 예배만 드리는, 내일이라도 내가 당장 죽어버리면 우리 교회는 바로 해체입니다.
예, 그 세섬, 어,
해체. 또 네, 네,
어쨌든 뭐, 어, 이번에 교회가 끝까지 어, 합의를 이끌어내면서 음, 결국은 법을 어긴 것 아니냐라는 비판이 있긴 하거든요.
네, 네. 아, 법, 헌법 위에서
봤더니 이제 이 오백억 사용 용처를 말씀하시면서 건축 헌금도 또 거두실 거라고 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땅은 무상으로 증여를 받고 오백억 보상금을 받게 되셨으니까 건축을 해도 많이 남는다고 이 건축업자들이 얘기하더라고요.
네, 네.
애국 활동에 쓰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데 쓰실 겁니까?
일단은 선교 재단을 만들 것입니다.
자, 이런 것도, 이런 거는, 어, 뭐, 교계 안에서의 문제고, 개교의 문제고, 뭐, 이거는 보상을 내가 어디에 쓰든지, 이것만 그거 합리적이 됐으면 됐고요. 자, 이런 것은, 어, 좀 지엽적인 것 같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여기에 여러분, 평화나무가, 어, 이 기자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는 뭐 아니라고 하지만은, 근데 이렇게 지금, 어, 평화나무에 들어가 보면은, 어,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비난을 지금 하고 있는지 이거 뭐 보십시오. 전광훈 재개발 관련 기자회견, 뭐, 어, 북한 타령만, 또 이게 고발 며칠 전에 이거, 이거 고발했다. 예, 전광훈의 농락당할 만큼 우스운 나라인가 고발하러 간 거, 또 뭐, 뭐, 뭐 기사들이 거의 뭐 절반 삼분의 일은 다 전광훈 목사 없으면 <laughs> 아마 이게 존재를 못할 만큼 나는 헌법 위에 있어 건축헌금 어쩌고 거들 것. 아니 뭐 이런 여러 가지 계속적으로 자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어, 여기에 조선 오늘 해서 전광훈 목사에 대한 평가, 북한 언론이 바라본 전광훈에 대해서는 어떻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느냐. 조금 지난 이천십구 년과 이십 년에 있었던 전광훈에 대해서 평가하는 것을 지금 누가 실었는데요. 극보수의 더러운 사랑꾼 전광훈 목사, 이렇게 보수 패당의 더러운 예, 에, 사랑꾼이 되어 악질 종교단체 앞장서 날치고 있는 것이 바로 한국 기독교 어, 총연합회 한기총의 대표장 전광훈이다. <laughs> 이제 이렇게 예, 이제 그 북한 언론에서는 어, 조선의 오늘 이런 데서 이렇게 싣고 말하고 있는데요. 뭐 그러면서 아주 상세하게 사랑제일교회 대장 예, 예장 대신총회 이런 것도 이렇게 어, 권력 야망의 실현, 실현의 앞장에 날뛴다. 또 그리스도의 전광훈은 그리스도 어, 교, 의 탈을 쓴 사이비 종교 집단 이단자들이라 이렇게 비난을 하며, 하고 있네요. 성직자의 탈을 쓴 어, 이제 가룟 유다의 무리들이 교인의 사명을 거역하고 자산당의 앞잡이 돌격대로 나서고 있다. 정상사고가 마비된 깡패 무리들의 망동이다. 자, 이걸 잘 보십시오. 이 전광훈을 비롯한 남조선의 극우 보수 떨거지들은 뭐 이런 이제 적폐 무리들을 이러한 남동의 그리스도의 탈을 쓴 사이비 종교 집단의 이단자들이 앞장 날뛰고 있다. 그렇게 이제 자, 이것을 왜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요. 여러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이 전광훈 목사와 전광훈 목사와 또 어, 이 그 그리고 평화나무 그리고 Jtbc 에, 그리고 에, 김정은, 자, 이런 것은 다 같은 어때요? 한 라인에 지금 어, 있어가지고 한 색깔과 에, 초록 동색으로 지금 같은 사상을 가지고 같은 비난을 하고 있는 라인이 아닙니까? 예, 원라인 아닙니까? 원팀들이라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너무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어, 이제 누구는 교계 안에 뭐, 어, 비판하는 사람들, 이 언론들은 지난번부터 이 좌파 이제 그, 어, 이제 그, 어, 언론 노조 위원장도 그 좌파 측에, 주사파 측에서 되어 있고, 자, 그런 상황에 지금 교계 안에서 지금 앞장을 서서 어, 난타를 하고 있는 사람들도 지금 이 내용하고 상당히 지금 비슷하단 말이죠. 예, 손뼉을 같이 맞추고 행동을 하고 한 라인에 있다. 에, 무슨 이단 집단, 예, 그리고 어, 무슨 어, 그 추종 집단, 예, 그리고 뭐 죽, 어, 이 죽어야 된다. 아, 또 어, 해충이 충이 먹어서 또 감옥을 가야 된다. 뭐 예, 이런 것들로 뭐 병이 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지금 에, 이 나라에서 어, 솎아내야 된다. 예. 그리고 어, 뭐 집단 아가야 같은 아주 흉악한 이단 집단이다. 자, 이렇게 말하고 <laughs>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참 이거를 이제 비교를 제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지막 판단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까지, 에, 이까지 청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